안녕하십니까. 홍영재TV의 홍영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삶을 사는 동안에 뭐 크게 생각하면 반절은 잠을 자고 반절은 깨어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 잠자는 습관, 어떻게 하면 편하게 잘 것인가, 어떻게 하면 또 편한 상태의 몸을 만들어서 잠을 푹 잘 수 있는 것인가, 이것은 여러 가지 학설들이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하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잠을 잘 잘 수 있게 수면제 같은 것을 먹게 하거나 이런 쉬운 방법도 물론 있죠. 그러나 저의 생각은 평상시에 어떻게 잠을 잘 잘 수 있게, 즉 잠을 맛있게 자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잠을 맛있게 잔다. 자세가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한번 준비하는 과정이 좋은데, 자세는 꼭 꼭 여러분에게 제가 명령을 하겠습니다. 잠을 잘 때는 남자는 부인이 누워있는 오른쪽에 가서 누우시면 제일 좋습니다. 남자는 어머니의 자궁 속에서 누워있을 때, 자궁에서 애기가 태어날 때, 클 때 반드시 웅크리고 자궁 속에 있었겠죠. 그런 자세가 제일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남성분들은 누워있을 때 왼쪽으로 누워서 웅크리고 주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반드시 누워서 자라, 오른쪽으로 누워서 자라, 이것은 틀린 생각입니다. 왼쪽에 꼭 누우십시오. 또 하나는 제가 한 9가지의 상황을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근육을 느슨하게 좀 해줘라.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기 몸을 마사지를 해주거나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손을 주물러주고 자기의 허벅지를 주물러주고 자기의 옆구리를 좀 주물러주는 것이 제일 좋다. 두 번째는 잠자기 전에는 절대로 제발 제발 화내지 말아라. 잠자기 전에 화를 내면은 이 잔다는 것 자체는 수면 상태에 빠진다는 것은 자기의 혈압이 떨어지는 상태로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혈압이 떨어지는 상태에서 화를 내거나 또 혈압이 올라가는 역할을 한다는 것은 결코 좋지 않다. 세 번째, 잠자리에서는 제발 말하는 것 자체를 피해라. 부인하고 말하는 것도 피하고 편하게 잠을 들 수 있는 상태를 만들자. 네 번째는 잠자리 전에는 음식을 절대 절대 먹지 말아라. 소화장애도 될 수도 있고 또 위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 잠자리에 누워서 근심이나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이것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됩니다. 잠자리에 누워서는 저스트 잃어버려라. 항상 좋은 생각을 해라. 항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잠자리에 누웠을 때는 모든 게 잘 될 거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머리는 제발 항상 시원하게 편하게 하라. 그리고 일곱 번째는 입은 벌리고 자지 말아라. 이겁니다. 여덟 번째는 얼굴을 제발 덮지 말아라. 이불 같은 것을 씌운다는 것은 자유스럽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건강에 아주 안 좋으니까 제발 얼굴은 덮지 말아라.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이불을 차고 자는 것이 좋은 것 같지만은 이불 같은 것은 편하게 덮은 상태에서 그대로 자라. 가장 자기의 몸을 약간 따뜻하게 싸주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잠을 맛있게 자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물을 꼭 한 잔 꼭 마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물 한 잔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눈의 건강이 회복된다는 것이죠. 모든 생활은 제일 중요한 것이 눈에 피로가 온다는 것이죠. 피로가 온 상태에서 눈에 습한 물기를 준다. 한 컵의 물이 굉장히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수면 장애를 예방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우리 피부를 아주 젊게 유지를 해준다는 것이 또 굉장히 큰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피로가 해소가 된다는 것이죠. 물 한 컵 마심으로 인해서 피로가 해소된다는 것을 굉장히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또 자는 동안에 우리가 심장이나 이런 것들이 항상 수천 번, 수만 번씩 움직이고 있죠. 이런 심장이 정말 원치 않는 뜻밖의 일들인 심근경색이 온다든지 뇌경색이 온다든지 이런 것들을 물 한 컵을 먹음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미연에 방지될 수 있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물이 그만큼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섯 번째는 자다 보면 다리가 경련이 오거나 쥐가 나는 경우가 꽤 많이 생깁니다. 이런 것들을 물 한 컵만 미리 먹어두면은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 또 일곱 번째는 이 물 한 컵을 마심으로 인해서 우리 장운동이 어떻게 되겠어요? 훨씬 더 장운동 증가가 됩니다. 자는 동안에도 장운동이 증가가 돼서 변비를 해소시켜주고 변비 오는 것을 방지시켜주고 소화불량을 또 약간 적게 해줘서 해소시켜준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것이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잠을 맛있게 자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잠 하나 이런 사소한 문제라도 항상 집중을 하고 나의 몸을 위해서는 이러한 사소한 것에서도 세심하게 뜻을 모아서 자기 몸을 움직일 수 있고 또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갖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